예, 오늘 나스닥 선물 한번 대응 전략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애플이 이제 <clears throat> 미국장을 이끌었죠. 상승으로 이끌었고, 지금 육십 선 터치 이후에 여기서 상승 이후에 어, 이틀 연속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급등을 하고 있고, 지금 어제 여기서 이 추세를 잘 지지하면서 상승을 했었죠. 여기서 한번 하락했다가 요 오일선 부근에서 오일선 돌파를 하고 오일선을 돌파를 하고 오일선 지지 이후에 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오늘은, 오늘은 이제, 어, 요 고점, 요 고점 부근에서 이걸 돌파를 할지가 주요 포인트겠죠. 어, 여기 돌파를 하면서 어, 갭 프리마켓에서도 상승을 하고, 어, 상승을 하면서 이 라인을 지지하면서 어제 종가를 지지하면서 오늘 상승을 할지, 아니면은 어, 종가를 깨지면서 이 오일선하고 좀 갭이 생겼죠. 오일선하고 좀 갭이 생겼는데 오일선을 살짝 지지하면서 이제 다시 상승을 할지, 아니면 오늘 또 하락이 나올지, 요 세 가지 정도로 보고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은 요, 요 라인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일단은 매도로 한번 진입을 해보고, 해보고 여기서 이제 조정이 나오고 다시 여기서 이제 이 추세, 추세를 지지하는 지지 라인이 다시 나온다면 여기서 한번 다시 매수로 진입해 보는 걸로 한번 대응 전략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기를 돌파를 하면 일단은 청산을 하고 매도 청산을 하고, 어, 여기가 돌파가 된다면 다음은 전 고점이죠. 전 고점을 돌파를 한다면, 돌파를 한다면 이제 밴드 상단까지도 봐야 되겠죠. 프리마켓에서도 밴드 상단까지도 간다고 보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한번 저항을 받을 수도 있고, 어, 저항을 받고 여기 이제 오늘 어제 종가 부근에서, 어, 상, 이제 조정 좀 받다가 다시 갈지, 예, 그렇게, 어, 보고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는, 음, 여기서 이제 지수가 갭 상승했는데, 갭 상승했는데, 어, 요 라인을, 어, 요 라인을 지지하면서, 요 라인을 지지하면서 다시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했고, 지금 여기서 약간의 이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요거를 과연 돌파를 할지 오늘 보고, 돌파를 한다면 일단은 여기서 이제 청산 후에, 매도 청산 후에 다시 대응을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해보고, 일단 지금은, 어, 지금 돌파를 하려고 하, 많이 하, 시도를 하고 있죠. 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 지금 국내 장도 지금 장이 하이닉스도 상승하고 있고, 삼성전자도 상승하고 있고, 국내장도 지금, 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나스닥 선물도 좀 좋은 것 같, 같습니다. 좋은 것 같고, 지금 외국인이 또 사고 있어요. 외국인도 사고 있고, 코스피를 지금 삼천억 정도 또 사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천억 정도 팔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사면서 매수를 하면서 어, 선물도 사고, 매수로 전환이 됐고요. 그러면서 지금 선물도, 나스닥 선물도 지금 일단은 지금 상승 흐름을 보여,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박스권인데 요걸 돌파를 과연 하고 바로 상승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뭐 <clears throat> 장전에도 상승을 할지, 아니면 요 박스권에서 한번 박스권 안에서 조금, 어, 조정을 받다가 이제 방향성을 만들지, 예, 그게 주요 포인트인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아까 고점에서 이제 여기서도 한번 시도를 했고, 여기서도 시도를 하고 있죠. 네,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돌파하는지 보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일단 청산 후에, 매도 청산 후에, 어, 매도 청산 후에 다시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다시 보는 걸로 하고, 일단 지금은 요 박스권을 돌파를 할지, 여기서 이제 요 박스권 하단을 깬다면 약간 조정이 나오겠죠. 약간 조정이 나오고 오일선을 약간 이제 요 갭을 좀 메우고 다시 상승을 할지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도 강하게 어제 상승하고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엔비디아도, 엔비디아가 좀 약한 대신에 이제 다른 종목들이 상승이 강하죠. 애플이 이제 지금 강하게 상승하고 있고, 애플이 지금 아이폰 십칠이 이제 기존 십육보다도 훨씬 더 매출이 지금 판매량이 어, 더 좋다고 보고 있고, 실적도 좋게 보고 있고, 시월 말에 이제 실적 발표가 있는데 실적이 양호할 거라고 또 예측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갭을, 갭 상승하면서 어제 지수를, 어, 본장에서도 상승으로 이끌었어요. 이렇게 갭을 갭 상승하면서 그렇고, 오늘도 만약에 이제 애플이 이제 급등을 하면서 상승, 상승을 이끌었고, 이제 오늘 엔비디아가 또 상승을 한다면 여기서 지지를 하면서 오일선 지지를 했죠. 돌파를 못했어요. 어제 엔비디아가 돌파를 못했는데 오늘 만약에 지지하면서 돌파를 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요 박스권에서 어떻게 될지 어, 지켜봐야 되겠고, 어, 살짝 깼다가 다시, 어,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한번 대응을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매도 기준가로 삼고, 이 부분에서 매도 기준가로 삼고, 오늘 <clears throat> 오후에 어떻게 되는지 보고, 여기서 이제 상승 전환이 다시 나온다면, 만약 하락한다면 여기서 터치하면서 이 부분에서 상승 전환할 때 다시 매수로 진입해보는 걸로 하고, 돌파를 한다면은 일단은 매도 후 청산 후에 다시 관망하면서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하게, 오늘 아침에도 강하게 일단 상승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나, 나중에 이제 오후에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